계속해서 소개할 곳은 역시 제주 특산물을 이용한 맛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퓨전 맛집인데, 위미항의 아름다운 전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곳이자 가장 제주다운 맛을 담아낸 특별한 메뉴가 있는 이곳.
아, 진짜 이래서 제주도 제주도 하는구나 싶어요. 정말 너무 신선하고 갓 잡아온 해산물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의 안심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어서오세요.
건강한 제주의 맛을 풍미 있게 전합니다. 이성호 대표.
저희는 짬뽕과 피자를 하고 있는 식당입니다.
얼큰함과 시원함이 일품인 짬뽕과 다양한 토핑으로 색다른 맛을 자아내는 피자의 만남.
저희 매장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식자재가 있는데 혹시 피디님이 맞춰보시겠어요? 우도 특산물입니다.
아, 우도 특산물이요?
네네.
어, 우도 하면 뭐 땅콩 아닌가요, 땅콩?
네, 땅콩도 유명한데 톳과 몸이라는 모자발이라는 해초류가 유명합니다.
세 번째 맛의 비밀 발견. 우도의 특산물 톳, 몸을 이용한 퓨전 요리. 미네랄과 철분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지켜주는 바다의 불로초 톳과 면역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영양만점 바다 해초 모자반으로 전하는 건강한 맛. 새벽을 여는 신비의 섬 우도의 다양한 특산물 땅콩, 소라, 우뭇가사리와 함께 많은 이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해조류입니다.
음, 일반 밀가루보다 톳가루를 믹싱해서 같이 반죽해서 넣으면은 일반 밀가루 냄새도 없앨 수 있고, 그리고 건강에도 더 좋을 뿐만 아니라 소화도 잘 되고 또 미네랄 칼슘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건강에도 좋습니다.
직접 뽑아내는 수제면과 쫄깃한 피자 도우 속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톳. 맛의 클래스가 남다를 수밖에 없는 비결인데요. 사십팔 시간 이상 숙성 과정을 거친 후 사용하는 반죽과 함께 손꼽히는 짬뽕 국물 베이스 육수.
닭이랑 한약재를 넣어가지고 화학 조미료가 안 들어가고 이게 순수하게 끓여서 저희가 열두 시간 이상 끓여서 만든 육수예요.
대표님의 원칙이 있다면서요?
일단 제일 신경 쓰는 건 위생이고요, 일단요. 그리고 신선한 재료, 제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쫄깃하고 고소한 면의 그 맛을 살려주는 게 바로 굵기랑 탱글함이잖아요.
맞아요. 거기다 톳을 넣어서 때깔부터 다른데 여기에 쫄깃함과 탱글함이 그냥 더해지면
딱 우리 스타일이잖아. 그죠?
이렇게 되면 톱면이 탱탱하게 완성되는 거예요.
색다른 짬뽕의 맛을 완성하는 톳면.
저희 짬뽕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우짬, 땡짬, 백짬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우짬은 좀 매콤한 맛이라서 젊은 남성분들이 좋아하시고요. 땡짬은 좀 맑은 나가사키 짬뽕 같은 거여서요. 좀 매운 걸 못 드시는 어르신분들이나 아니 어린이들이 드시, 먹을 수도 있고요. 백짬이라고 크림 짬뽕을 약간 퓨전식으로 해가지고 우도 특산물 넣어가지고 한 건 있는데 그거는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고 그것도 안 맵게도 가능하시니까 그건 어린이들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주문과 동시에 요리를 시작하기 때문에 다른 매장보다 맛이 균열하게 나올 수 있어서 손님들이 더 좋아하세요.
짬뽕에 더해지는 신선함, 크기부터 남다른 해산물이 통 크게 올려지는데요. 주문과 동시에 조리가 시작되는 이곳.
이게 한 그릇씩 조리하는 것 때문에 테크닉이 엄청 중요한 요리예요. 잘못하면 재료가 타기 때문에 빨리 조리를 해줘야 돼요.
강력한 화력으로 빠르게 익히는 노하우, 중독적인 불맛까지 입혀 끓여내는데요. 열두 시간 이상 끓여낸 육수까지 더해 빠른 손놀림 속에서 완성되어가는 특별한 짬뽕. 맵기 조절도 세 단계로 가능합니다.
이게 베트남 땡초라는 매콤한 고춧가루인데 이게 매콤한 맛을 좀 좌우하고 있어요.
점점 완성되어가는 우짬과 땡짬, 그리고 백짬. 이때 필요한 것은 바로 쫄깃 탱글 톤면. 한 접시 분량만큼 끓여낸 짬뽕을 그릇에 옮겨 담아보는데요.
이렇게 하면 불맛도 강해지고 조리 시간도 단축돼서 영양소도 덜 파괴되고 더 맛이 좋습니다. 네, 이건 네. 네, 모자반인데 이건 제주도 특산물 모자반을 토핑 올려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발견하는 맛의 비밀. 손꼽히는 우도의 특산물 땅콩이 고명으로 더해지는 짬뽕. 바다의 영향을 아낌없이 전하는 별미, 모자반을 올린 시그니처 짬뽕이 완성되었습니다. 땡짬과 우짬, 백짬 세 가지 맛의 짬뽕. 건강한 제주의 맛을 가득 품은 퓨전 요리. 톤면으로 완성하는 짬뽕과 환상의 조화를 이룰 피자도 바로 조리.
하나는 토마토와 파인애플과 우도 땅콩이 들어간 거고요. 하나는 트러플 피자라고 트러플 오일과 각종 버섯이 들어가는 피자 두 가지 있어요. 이 치즈는 구십구 퍼센트 자연산 치즈고요. 훨씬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가장 제주다운 맛을 더해 만들어내는 프리미엄 퓨전 요리, 톳 도우로 만드는 피자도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아우, 정말 요런 피자를 어디서 맛보겠어요.
아,
아, 이게 여러분들 다 같은 피자가 아닙니다. 톱피자예요.
기본부터가 다르잖아요. 이래서 제주, 제주 하는 거죠.
제주, 제주.
재주 있어.
트러플 오일과 다양한 버섯의 풍미를 입안 가득 진하게 전하는 피자까지. 제주의 건강한 맛과 영양을 가장 신선하게 전하고 있는 서귀포시 남원읍의 맛집. 특별한 음식과 함께할 수 있어 더 즐거운 제주에서의 시간. 아낌없이 더해진 정성으로 넘볼 수 없는 풍미를 완성하는데요.
짬뽕 때문에 오긴 하지만 크림 짬뽕도 약간 파스타 같고 피자는 톤 도우로 만들어진 굉장히 씬 피자예요. 그래서 도우의 맛도 많이 느껴지지만 이 안에 내용물들이나 치즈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맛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매콤한 짬뽕하고 고소하고 달콤하고 짭조름한.
제주를 대표하는 흑돼지와 톳으로 만들어내는 별미. 남다른 맛으로 발길을 사로잡는 제주의 맛집을 찾아가 봤는데요. 제주에서의 시간이 더욱 행복하게 기억될 수 있는 맛. 상상 이상의 색다름으로 승부하는 퓨전 맛집에서 놀라운 감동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